자, 그러면은 이제 신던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겠지? 수미산에 내려앉은 수미산에, 아, 출입증도 있어야 되는구나. 랩제가 있나 보네. 그러면은 판수들이 더 이상 버티질 못하고 있네. 악몽의 정체. 무녀 토모코. 아, 저를 도와주세요. 이곳의 봉인이 위험합니다. 그러고 보니까 그런 컨셉이 있긴 했어서 그 수미산에 무슨 뭐 사 대 얘네들이 봉인된, 봉인하고 있는 그런 컨셉이었지? 이 수미산이. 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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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캐릭터 조건 못 봤다. 그냥 말 걸면 깨는 캐릭터였나? 악몽아귀 백오십 마리, 장승의 송곳니 다섯 개, 악몽아귀 전. 일단 얘 먼저 한번 잡아볼까?
要从哪里开始？
얘 초선으로 잡히겠지? 아, 십전대보다 다섯 개예요?
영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삼 번
아. 음.
영 번 이 번
다, 네 방. 하나, 둘, 셋, 넷.
일 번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
아, 네 방 컷이네요.
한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구 번 부대 이 번 부대
<gasps> 어.
영 번 이 번
아, 얘네들이.
일 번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
야, 초선 피.
영 번 이 번 부대
이 보스, 이거 잡다가 본캐 터지겠는데? 야, 내 딜 그리고 너무 안 들어가. 맹획 이거 들고 와야겠다.
영 번 이 번 부대
를 추가했나 보네. 음, 자, 악귀를 퇴치하자 토모코를 감싼 부정한 기운이 약해져 간다. 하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. 음. 어, 자, 말 한 번 더 하면은 퀘스트 깰 수 있고요. 본인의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. 하지만 부정한 기운이 짙어 지금 당장 확인하기 힘들 것 같군요. 추격귀 백오십 마리랑 무녀의 깨진 거울 다섯 개를 들고 가야 되는군요. 무녀의 깨진 거울이랑 추격귀. 아, 이 층을 못 가네? 여기서 그러면 송곳니 다섯 개 더 캐가야겠다.
영 번 사 번 삼 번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
와, 망했다리.
이 번 부대
딜 개, 개 안 들어간다. 무간기 잠식이 빡세냐고. 이게 등장은 존나 빡세고 지국은 많이 약한 것 같더라.
삼 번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
지국은 완전 호구고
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
등장은 세고 그러던데 보니까.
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
음.
자, 추격귀 다 깼고요. 야, 보상 불사신부 세 개 주네. 그 다음에 악귀들의 악한 기운이 생기를 흡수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것이 모든 일의 원흉은 아니겠지요. 혹여 이것을 이것들 말고 찾은 것이 있으신지요? 이 문제를 해결할 중요한 단서가 될지 모릅니다. 말 걸고요. 봉인의 방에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. 봉인의 방에 들어가려면 악귀의 발톱 다섯 개와 장승의 송곳니 다섯 개가 더 필요하네요. 이걸 깨면은 악몽의 층 이 층 출입구가 열린다고 합니다. 악귀의 발톱 다섯 개 언제 모으냐? 두 시까지도 안 갈 거면서. <laughs> 그걸 어떻게 알아요? 만약에 깰 각 보이면 두 시까지 연장할 수도 있지. 만약에 이걸 깰 수 있다는 전제하에. 약한 척 하지 말라고요? 아, 왜? 두 시까지 연장해줘. 한번 도전이라도 해보게. 하... 초선 미실 껴주려면 두 개 있어야 함. 미실은 못 낍니다. 패치노트를 제대로 안 봤나 보구만. 미실은 못 껴요. 이벤트 내일 아침 여섯 시부터 시작해도 다 참여 가능한가요? 가능합니다. 자, 이 층을 깨려면은 거북이 백 마리, 염귀 백 마리, 그을린 대못 다섯 개. 그을린 대못은 누가 주는데?
사 번, 삼 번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.
아, 진짜? 지국신 가격 떨어지겠네. 지국신 근데 원래, 원래 애초에 별로 안 비싼 템이죠?
오 번, 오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.
아, 그러면은 존나 싸겠다.
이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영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.
투사체 개 느려가지고 투사체 쫓아가네. 우와, 딜 왜 저래? 우와. 특별 재료 저거를 캐니까 그렇지. 아니, 딜 미쳤나? 와. 자, 그 다음에 수호룡. 오, 잠식기 다섯 마리. 부서진 천황주 석상. 잠식기 잡으라고? <coughs> 일단 오염된 수호룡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진짜?
이 번 부대
적용됐는 것 같은?
삼 번 부대 이 번
패치됐어요, 패치됐어요.
영 번 부대 육 번 부대 팔 번 부대 팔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구 번 부대
아니, 씨, 데미지 뭔데?
영 번 부대 오 번 부대
야차 죽겠는데?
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영 번 오 번 부대
야, 이것이 최상급 물정의 힘이다.
오 번 부대
날씨가 좋군.
영 번 부대 오 번 부대
날씨가 좋군.
오케이, 야차 죽었지만 한 방에 클리어 했구연. 자, 오염된 수룡 잡았고, 그 다음에 잠식귀인데 얘가 데미지가 존나 세요.
이 번 부대 삼 번 팔 번 부대 이 번 부대 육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
왜 피가 안 달아? 뭐야? 왜 피가 안 달아? 다는 거야?
일 번 부대 이 번 부대
아, 다 죽은 거구나. 설마? 오!
일 번 부대 삼 번 팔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
한 부대는 쉽네. 아, 한 부대는 존나 쉽네. 어떻게 들어가냐고? 입구에서 그냥 퀘스트 받고 들어오면 되는데? 잠식귀 다섯 마리, 듀랑 다섯 마리, 천왕검을 본뜬 검편 다섯 개.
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칠 번 부대 팔 번 부대
아, 씨, 뭐야?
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
아, 얘네들 마력, 아, 개같은.
삼 번 일 번 부대 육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
아, 딜 미쳤냐고. 야, 다문이 아니니까 이거 존나 힘드네. 아, 개같은.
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팔 번 부대 삼 번
아, 진짜 이거.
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구 번 부대 육 번 이 번 부대
아니, 스킬을 썼는데, 씨. 도발 썼잖아. 아니, 잖아. <laughs> 행복거상하라고? 무간귀 다섯 마리, 악몽을 피우는 씨앗.
구 번 부대 팔 번 부대 삼 번 부대 구 번 부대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
아, 진짜. 아, 도발 썼는데 이거 스킬 계속 날라온다니까?
이 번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아, 미치겠네. 이것도 체력 높은 새끼 기준으로 날라가나 본데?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아, 씨, 짜증나. 힐하면서 주박도 풀어버린 것 같아요. 아, 혼자 절대 못 잡겠는데? 혹시 이거 같이 잡으실 분 있어요?
삼 번 부대, 구 번 부대,
이분 야차는 만렙이네.
삼 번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왜 시작부터 피가 반이야?
팔 번 부대, 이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와, 씨.
이 번 부대,
오, 파티하니까 할만한데?
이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음...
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
삼 번님 어디까지 가세요? 아, 이번 중녀야? 아, 중녀를 쓰시네?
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중녀가 더 낫나? 내가 먹을 거야!
팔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팔 번 부대,
맥맥 힘을 내!
이 번 부대,
오, 야차가 먹었어. 아, 뭐야, 무광기 남았네. 오! 야, 잘 나오는데? 대박. 오케이, 여기는 끝났고 다음이 악몽귀의 팔찌. 악몽귀의 팔찌. 대각 방향만 잡을게요.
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
어딨어?
팔 번 부대,
뭐, 뭐, 저건가?
삼 번 부대,
우와, 저거 뭐야?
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 팔 번 부대 오 번 부대
어, 다음 사람 그거구나. 특성 그거구나.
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팔 번 부대
저 봐봐봐, 봐봐. 비 소환하자마자 비가 죽어.
육 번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육 번 부대 삼 번 팔 번 부대 오 번 부대
지금 딜러 네 명이서 패고 있는 거거든요?
이 번 부대 육 번 부대 팔 번 부대
아, 몹이 잘 안 보여. 그리고 이게 보스가 어딘지 잘 안 보인다. 투격수라 저 정도지. 나 지금 초선이랑 돌이랑 같이 패고 있어. 초선, 돌.
이 번 부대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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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캐템이야? 와우. 이게 끝인가요? 악몽기가 사라지자 부정한 기운이 점점 희미해져 간다. 아, 드디어 속박에서 벗어난 토모코의 모습. 수미산을 잠식하는 부정한 기운이 그 모습을 감췄습니다. 근데 보상 너무 짜다. 이로써 수미산은 잠시나마 안정을 되찾을 수 있, 있겠군요. 하지만 뭐야, 또 있어? 아직 안심하기는 이를 것 같군요. 환수, 환수 황께 서둘러 이 소식을 전해주세요. 환수 왕이 아니야? 환수 황이야 원래 쟤? 자, 악몽의 전, 정체 신규. 봉인이 풀렸다는 말이지? 어, 끝났어요. 다 깼나봐요.